오 학년 사회 일 학기 자연과 환경에 따라 우리 국토를 어떻게 구분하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이 지도 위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한번 산맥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먼저 북쪽 위에 보면은 함경산맥이라는 산맥 찾을 수 있고요. 그 옆에 남닝산맥, 그리고 그 아래 태백산맥, 그리고 그 아래로 소백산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도에서 한번 큰 강들을 한번 찾아보죠. 자, 큰 강들 이름, 나 대동강이라는 강 보이고요. 다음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에 흐르고 있는 한강. 자, 그 다음에 금강이라는 강도 보이고요. 다음 낙동강이라는 강도 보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우리 국토를 어떻게 구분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볼 텐데, 바로 이런 산맥과 강들을 좀 잘 기억하면 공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국토를 구분을 할 때는요, 크게 이런 큰 산맥이나 아니면 이런 강들을 기준으로 해서 바로 자연환경을 기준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는 크게 북부지방과 중부지방 그리고 남부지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북부지방은요, 어, 지금의, 지금 이런 북한 지역을 우리가 통틀어서 북부지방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멸악산맥의 북쪽을 뜻했지만, 뜻했는데 육이오 전쟁 이후부터는 이 북한 지역 땅을 다 북부 지역으로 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중부지방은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의미할까요? 바로 이 휴전선을 기준으로 해서 남쪽을 이제 중부지방이라고 하는데, 다 중부지방이라고 하지는 않고요. 기준이 있습니다. 이 바로 소백산맥과 이 금강까지를 연결하는 이 지역을 우리가 중부지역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지역이 중부지역이 되겠어요. 휴전선에서 금강과 소백산맥을 기준으로 한 이 지역이 중부지방이 되겠습니다. 그럼 남부지방은 바로 그 아래 지역이 남부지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은 북부지방, 중부지방, 남부지방 중 어디에 포함할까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 있는 강은 한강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은 바로 중부지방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자연환경을 가지고 북부지방, 그 다음에 중부지방, 남부지방으로 한번 우리나라의 국토의 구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일기예보를 듣다 보면요, 뭐 영남지방에 비가 오고요, 호남지방에 큰 바람이 불고요, 영동지방에는 눈이 노린, 눈이 내린다라는 그런 지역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 지역들은 어떠한 기준으로 나누어졌을까요?
그래, 앞서서 배웠던 바로 산맥과 강, 바로 높은 고개라든가 하천, 하천은 강이라든가 이제 개천을 얘기하죠. 그다음 저수지, 바다 등을 기준으로 해서 영동, 영서, 호남, 영남지방 이렇게 지명을 전통적으로 구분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교과서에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보면요. 우리나라는 오래전부터 산이나 호수, 강, 바다 등의 자연 환경을 기준으로 지역을 구분했다. 그리고 이 지역 구분은 오늘날의 행정구역에도 그대로 기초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지역 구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서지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관서지방은요, 철령관을 기준으로 서쪽 지방을 관서라고 부르고요. 북쪽 지역을 관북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철령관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이 관서 지역이 되겠고요. 이 철령관을 기준으로 북쪽 지역을 관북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이 철령관, 여기 있죠. 철령관. 철령관을 기준으로 서쪽은 관서, 철령관을 기준으로 북쪽은 관북이라고 부르고요. 이 철령관 동쪽에 위치한 관동지방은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해서 영동지방과 영서지방으로 나뉩니다. 철령지방, 철령관을 기준으로 해서 이 동쪽 지역에 있는 지역을 관동지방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 대관령 고개라고 한번 넘어본 적 있는 친구들 많이 있을 거예요. 여름 휴가 때라든가 겨울에 그 대관령이 있는 바로 그 산맥이 천, 태백산맥입니다. 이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넘어가면은 영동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가봤을 강릉, 속초가 대표적인 지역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 지역은요, 영서지방이라고 부르는데, 강원도 원주라든가 그다음에 닭갈비로 유명한 춘천, 바로 홍천 이런 지역이 영서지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서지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지방은요, 이 경기도를 기준으로 해서 서쪽에 있는 지방을 예전부터 해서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경기 지역은요, 왕이 사는 도읍 주변을 모두 경기지방이라고 불렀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특별시도 바로 이 경기지방에 포함이 되겠죠. 다음은 영남, 호남, 이 바로 호서지방과 영남지방, 호남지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서지방인데요. 의림지라고 하는 아주 큰 저수지가 있어요. 이 저수지를 기준으로 해서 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을 호서라고 하고요. 다음 금강을 기준으로 해서 남쪽에 있는 지방을 호남지방이라고 합니다. 다음 문경새재라고, 이 조령, 옛날에는 조령이라고 불렀는데 지금 문경새재, 문경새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이 문경새재를 기준으로 해서 이 남쪽 지방은 통틀어서 영남지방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연환경에 따라 우리 국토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국토를 구분하는 또 다른 기준인 행정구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